네, 오늘 지금 만나보는 차량은 기아자동차의 신형 스포티지입니다. 이 신형 스포티지가 기자 시승회가 원래 있었는데 기자 시승회가 취소되면서 기자 시승회보다 이 차가 먼저 나오는 현상이 발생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렵게 이 NQ5 클럽 회장님의 도움을 받아서 이 스포티지를 한번 기자님보다 먼저 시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기아차 스포티지 시승기 시작할 테니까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투싼이랑 좀 틀린데 더 물렁한데?
네, 투싼을 안 타봐가지고 좀 정확한 비교는 좀 안 될 것 같은데 SUV에서 이 정도라면 나쁘지 않은 승차감인데요.
굉장히 더 좀 소프트하네요.
소프트해요?
네. 방지턱이 더 부드러워요.
지금 이 정도라면 괜찮은 것 같은데요.
브레이크 반응이 너무 느린데요? 그러니까 좀 많이 밀리는데요?
아, 그래요?
네.
브레이크 필링이 조금 늦다 요건 거죠?
네, 반응 속도가 제가 계산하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뒤늦게 응답이 오는 것 같아요.
네. 네. 아직까지 풀 브레이크는 아니라서 진짜 밀리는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조금 반응이 늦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 늦어요.
많이 늦어요.
<laughs> 네. 투싼 대비. 왜 그러지?
보통 상황에서는 듀얼 클러치 미션인 걸 잘 느낄 수 없는데 방금 같은 오르막길에서 엑셀을 얕게 밟았을 때는 약간 차가 부르르 떠는 게 듀얼 클러치 미션이라는 걸 그래도 체감할 수 있네요.
많이 궁금하시는 게 DCT 반응을 가장 많이 질문이 많더라고요.
네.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쵸.
네, 부드러워요. 지금 변속 타이밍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좌측 터널로 가시면 되세요.
이 정체 구간에서 사실 듀얼 클러치 미션을 제일 불쾌하다고 느낄 수 있는데 정체 구간에서 의외로 미션의 이질감이 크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정체 구간에서는 클러치를 잡았다가 놓을 때, 이럴 때 차가 좀 튕겨나가는 느낌? 이런 게 느껴질 수 있는데 지금 듀얼 클러치 미션임을 감안하고 계속 생각하고 민감하게 타고 있는데도 크게 느껴지지 않네요. 그러면 한번 스포츠 모드로 놔도 될까요?
아, 그럼요.
엑셀 반응이 늦으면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 스포츠 모드에서는 엑셀 반응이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예민하지 않아요.
아, 엑셀 반응이 전반적으로 그렇게 크게 예민하지 않다는 말씀이시네요.
스포티지는 좀 왜 이럴까요? 반응이 조금 느린데요?
좋게 말하면 젠틀하고 나쁘게 말하면 좀 답답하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요.
네네. 그럴 수도 있죠.
Upshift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미션 반응 속도가 어떤지.
네.
아, 이건 듀얼 클러치 미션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laughs> 변속 속도도 그렇고 느낌도 그렇고 뭔가 차의 전체적인 느낌에서 주는 거 자체가 듀얼 클러치 미션이라고 생각되지 않네요.
네, 부드러워요. 부드럽긴 해요.
Upshift를 해보면 아, 요게 늦어요. 확실히 수동 반응을 해도 DCT를 하면 뭔가 탁탁 떨어지는 그런 맛이 있는데 아, 그런 맛은 없는 것 같네요.
네네네. 그 맛은 없네요.
그리고 주행 중에 의외로 이렇게 주변 차량도 후측 방향에 표시를 해주네요. 이거 예전에는 HUD만 들어가던 기능인데 이 차는 HUD가 없다 보니까 이렇게 따로 계기판에 표시해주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 막히는 길에서는 한번 어댑티브 크루즈를 한번 써보는 게 어떨까요?
아, 그럴까요?
네.
잠시만요. 60.
초반에?
네, 스포츠 모드로 해놓으니까 확실히 조금 더 공격적으로 가속을 하네요. 자, 코너에 돌아가는 걸 보면 차선은 잡았고 한번 얼마나 돌아나가는지 보겠습니다.
네, 일단 잡고.
좀 곡률이 좀 심한 코너인데도
어우, 좀 무서운데요? <laughs> 아, 왜 센터 정확히 잡네요. 네.
아니 HD가 이렇게 발전했을 수가, 아니 어떻게 코너를 이렇게 잘 빠져나올 수가 있죠?
네, 정확히 센터 잡고. 네, 센터 정확히 잡고 도네요.
와, 이거는 좀 <laughs> 이거는 진짜 정말 많이 발전한 것 같습니다.
가속 제동은 잘하네요, 지금. 어우, 제가 조작한 거 아닙니다.
와, 이거는 정말 수준급으로 잘 하네요.
네.
확실히 LFA의 타각이 꽤 넓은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코너만 조금 세게 돌아봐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아, 네. 악셀레터 반응이 좀 늦어요. 네. 바로 응답하지 않네요. 코너링은 괜찮은 것 같아요. 코너링은. 근데 엔진 응답 속도는 좀 느린 것 같아요.
일단 코너를 돌았을 때 롤링이 막 그렇게 엄청나거나 이러진 않네요.
코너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
네.
중저속에서는 승차감이 되게 좋네요, 일단.
네, 시내 주행에서는 지금 승차감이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아, 확실히 악셀레터 반응도 늦다.
네.
그러니까 이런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네.
꾹 밟고 있으니까 안 가다가 욱 가는.
변속기가 좀 늦군요.
예, 변속 타이밍이 너무 늦어요, 지금.
그런데 스마트 모드에서는 좀 울렁거림이 있네요.
눌러온 것 같아요.
의외로 또 팟홀을 밟을 때는 그렇게 막 물렁하게 넘어간다기보다는 좀 충격을 솔직하게 전해주는 느낌이 있네요. 젊은 분들은 워낙 이런 거를 노면을 느끼는 걸 좀 좋아하시기 때문에 젊은 분들한테 장점이고, 패밀리 SUV를 쓰실 분들한테 좀 단점이 될 수 있죠.
아, 그래. 타이밍이 엄청 늦어요.
스포츠 모드로 한번 놔보겠습니다.
네, 지금 풀악셀입니다. 뒷심이 좋네요. 초반 가속보다.
초반 가속보다는 뒤쪽으로 갈수록 가속이 좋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네. 코너는, 어우, 처음에는 좀 믿음이 안 가서 약간 떨어져서 돌았는데, 믿음이 가네요.
네.
네. 코너에서 처음에 이제 풀악셀 치니까 속도가 붙으니까 좀 약간 이 차의 성능을 아직 모르니까 지금 1차선에서 약간 떨어져서 돌았는데요.
네. 네. 네.
돌면서 믿음이 가더라고요. 한 10 몇 킬로 탔잖아요, 지금.
네네.
저 개인적으로 만족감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게요. 저도 이 정도면 충분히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서스펜션은 의외로 저속에서 느꼈던 거에 비해서 지금 고속도로에서 요철을 만나니까 약간은 좀 단단한 감이 있습니다.
네.
아까 저속에는 이렇게 물렁하면 코너 돌 때나 이럴 때 불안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요철을 밟을 때 생각보다 좀 단단하게 넘어서 차가 좀 우려했던 것보다는 탄탄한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길게 돌면서 이제 믿음이 가더라고요.
네, 코너링 성능은 확실히 좀 최신의 현대기아차답게 괜찮은 성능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정속 구간에 정상 이렇게는 정말 부드럽고 좋은데 이렇게 가끔 이제 급하게 끼어들거나 순간적인 힘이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운전하다 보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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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럴 때 밟을 때 반응도 일단 늦고 뒤에 확 튀어나가는, 네, 그런 느낌.
네.
샷스파이님, 지금 이거 좀 실내 정숙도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일단 지금 60km 정도인데 노면 소음밖에 안 올라오네요, 거의. 일단 100km 정도쯤 돼보면 이제 풍절음하고 노면 소음하고 갈라질 것 같은데,
노면 소음도 그렇게 거스를 정도는 아니네요, 그죠?
네.
우회전으로 빠지시면 됩니다.
시내 주행을 할 때는 크게 느껴지진 않네요. 네, 조수석 같은 경우에 지금 발 쪽에서 진동이 조금씩 올라오네요. 혹시 운전석 페달로도 조금씩 느껴지나요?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브레이크, 풍절음도 아까 중에 100회로 넘었잖아요?
네. 네. 네.
풍절음도 상당히 만족하는 수준?
네, 제가 이 구간을 사실 늘 다니는 구간이에요, 차로. 근데 이 정도면 이중접합 유리가 달려있는 그랜저랑 거의 비슷한 수준?
지금 이중접합이 전면만 있는 거죠, 지금?
네, 이거는 전면만 있는데도 크게 다르지 않은 수준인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지금 하이브리드 차를 타고 있는데 하이브리드 정차했을 때랑 큰 차가 느껴지지 않아요. 아, 이건 확실히 진짜 진동하고 소음 잘 잡았네요.
풍절음.
네.
잘 잡았는데요, 진짜? 이거는 칭찬해주고 싶네요.
네.
저 지금 공회전 중인데 이 진동 안 올라오는 거에 지금 감탄하고 있어요, 지금.
네. 아, 이 진동은 진짜.
K8이 세단이고 고급 세단이잖아요, 나름.
네.
물론 2.5긴 하지만, 이거 터보 엔진인데 그래도 얘가 이렇게까지 안 떨리네요?
네. 네. 그러게요. 정차 시의 진동은 정말 잘 잡은 것 같습니다.
최고인데요? 최근에 타본 차 중에 최고예요, 지금 정차 이 진동은.
네. 새 차라서 그런가? <laughs> 일단은 더 타봐야 알겠지만, 네.
K8도 새 차예요. <laughs>
네, 일단은 조금 더 타봐야 알겠지만 진동은 정말 잘 잡아놓은 것 같습니다. 하이브리드 못지않네요.
네, 훌륭한데요?
저희가 항상 이 하이브리드를 사라고 구입을 추천하는 이유가 이런 정차 시의 진동 이런 걸 좀 스트레스 받아서 하이브리드를 많이 구입하라고 하는데, 이 정도 느낌이라면 사실 굳이 하이브리드가 필요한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괜찮네요. 강하게 해서 한번 들어보죠. 액티브 엔진 사운드를 이번에는.
밟을 때는 좀 켜는 게 좋겠네요. 이질감이 좀 덜 드네요.
그러게요. 소리가 재밌네요.
네. 달릴 때는 좀 켜야 될 것 같은데요? 오. 그러니까 이걸 끄고 갔을 때는 좀 엔진,
심심하다라는 맛이 들었는데, 네.
그것도 있고 그 엔진 유입, 실내 유입이 좀 이질감이 있었는데 얘는 좀 더 오히려 자연스러운데요?
네. 네. 이 정도 소리는 지금 들리시죠?
오, 재밌는데요?
네, 이 정도 소리니까 여러분들이 듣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운드 괜찮은데요?
네, 사운드 자체는 괜찮게 세팅을 했네요. 이게 약간 부밍음처럼 세팅을 했네요. 약간 아래쪽으로 깔리는 소리를 세팅을 해놨네요.
개인적으로 좋아해요, 저.
네.
깔리는 소리를.
액티브 엔진 사운드는 의외로 감속하는 상황에서도 살짝씩 부웅부웅 하는 소리 내줘서 감속할 때 downshift 하는 감성을 제대로 좀 재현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뒷좌석 느낌도 한번 들어봐야 되겠는데.
아, 뒷좌석이요?
네.
뒷좌석은 생각보다 좀 하드한 느낌이고요.
콜라보를 해버려요 그냥.
네, 이게 퀼팅 나파 가죽인데, 아니 퀼팅 그냥 가죽이죠.
네.
퀼팅 가죽인데 착장감 자체가 제가 지금 팰리세이드가 인조 가죽이거든요.
네. 네.
큰 차이는 없어요. 거의 그냥 좀 하드한 느낌이 강하고, 그리고 이제 앞열에서는 지금 풍절음이나 뭐 노면 소음이 상당히 정숙하다고 이제 표현하시긴 했는데 2열에서는 조금 느껴지기는 해요. 그래도 이전 세대, 4세대에 비해서는 확실히 좋아지긴 했고요.
아. 네.
그런 면에서는 패밀리 SUV로는 합격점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아까 이제 코너 돌 때도 2열의 이 시트 자체가 잘 잡아주더라고요.
네.
시트 포지션이 1열보다는 조금 높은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이 또 오히려는 여기 이제 전방을 바라봤을 때 시야가 상당히 넓게 잘 보인다라는 부분에서는 확실히 답답함도 적고, 네, 그런 부분은 참 좋고, 그리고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되어 있다 보니까 2열에 앉아서 정면과 이제 하늘을 바라봤을 때 이 감성 자체가, 저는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는 권해드리지는 않았었거든요.
네. 네.
1년에 한두 번 열까 말까 하다 보니까. 그런데 이제 이게 또 막상 신차의 이 파노라마 선루프를 해보고 후회하시는 게 차라리 낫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상당히 개방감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안 해보신 분이라면 파서는 특히 이제 외장 스노우 화이트 펄 차량에는 파서는 진리기 때문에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네.
참고로 이분은 모르시는 분들은 없으시겠지만 도도튜브님이시고 팰리세이드 현재 타고 계셔서 뒷좌석에 대한 승차감 평가는 세단 타고 있는 저보다는 훨씬 잘해주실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예, 같은 SUV를 타고 있다 보니까. 근데 확실히 넓긴 진짜 넓어요.
네. 아, 그래요?
네, 저도 이제 팰리세이드가 지금 현재 타고 있는 거하고 비교했을 때, 물론 이제 1열, 2열, 3열 배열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긴 하는데, 뭐 팰리세이드만큼은 아니겠지만 그 정도의, 예, 대형 SUV만큼의 그런 광활한 좀 그런 느낌을 받을.
네. 네. 네.
정말 정숙성에서 많이 점수를 줘야 되겠네요.
네. 일단 네.
지금 노면 소리 외에는 풍절음, 진동 이런 거는 정말 잘 잡은 것 같아요.
네. 지금 여기가 노면이 별로 좋지 않은 곳이거든요. 그런데도 이 정도의 풍절음 성능을 보여주는 거는 돈을 많이 썼나 봐요.
<laughs> 이쪽에 좀 워낙 최근 신차들의 풍절음 이슈가 많았잖아요.
네.
그래서 좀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은데요.
지금 속도는 대략 60에서 70 정도, 그 정도로 계속 유지하면서 가고 있는데 바람 소리는 안 들리고 노면에서 진동만 조금 올라오고 타이어 구르는 소리도 크게 들리진 않네요.
지금 이제 100km거든요?
네.
풍절음 안 들리는 거 보세요.
일단 변속기를 최고 단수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7단.
오, 왜?
100km쯤부터는 살짝씩 그래도 노면 소음이 조금씩 올라오기 시작하네요.
노면 소리는 60km 넘어가면 올라와요.
네, 또
올라오는데 이 풍절음은 진짜 합격점이네요.
풍절음은 정말 되게 안 올라오네요.
와, 최근 현대기아에서 출시된 차 중에 풍절음 얘기 유일하게 안 나올 것 같은데요?
네, 타이어 소음은 콘크리트 노면에서는 조금 많이 올라오고요. 아스팔트에서는 대략 한 80km 넘어가면 올라오는 것 같고, 풍절음은 한 100km 언저리부터 조금씩 들어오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풍절음은 뭐 그냥 훌륭한데요, 그냥?
네, 그러니까 규정 속도를 준수하시고 많이 달리신다면 풍절음에 대해서 딱히 많이 얘기는 안 들어올 것 같고, 규정 속도 이상으로 주행하신다면 풍절음에 대한 얘기가 좀 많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요 ISG 로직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보입니다. 실내 온도가 조금 너무 높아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다시 시동이 걸리는 것 같아요. 지금 실내 온도 설정을 로우로 해놨음에도 불구하고 시동이 꺼지고 그 온도도 높아지고 이러다 보니까 조금 실내에 앉아있을 때 정차 구간이 길다, 그리고 시동이 꺼져 있다 그러면 좀 불쾌할 수도 있습니다. 에어컨을 틀고 있을 때는 ISG가 가능한 작동이 안 하게 해주거나 아니면 안 하게 로직 설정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드네요. 요거 surround view 패키지가 들어가서 요 카메라가 뜨는 거긴 한데 요 뜨는 화질이 괜찮아요. 예. 뜨는 화질이 보통 좀 안 좋을 거라고 기대를 하시는데 조금 많이 좋은데요, 화질이.
예, 막 쨍해요, 되게.
네, 일단 화질뿐만 아니라 화질은 조금 떨어져도 그래도 색감 보정으로 좀 커버를 많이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건 정말 디지털 사이드 미러처럼 좀 색감도 밝고 좀 괜찮은 품질의 사이드 미러 영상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스피커 품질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피커에 대해서 크게 기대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스피커 품질은 그냥 보통 들을 만한 카 오디오 아니면 JBL 정도의 사운드를 제공해 주는 것 같고, K8에 들어가는 메르디안이나 이런 스피커에 비해서는 조금 떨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최신 버전이다 보니까 블루투스 오디오가 좀 지직거리거나 볼륨을 크게 올렸을 때 잡음이 섞이지 않는다는 거 정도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피커 품질이 그렇게 막 뛰어난 건 아닙니다. 아니 뭐야, 문이 왜 이렇게 안 닫혀? 어? 네, 이 기아차, <laughs> 이 스포티지가 문이 좀 안 닫히더라고요. 문이 네, 이 정도로 좀 잘 안 닫힙니다. 이렇게 패킹이 좀 두터우니까 이렇게 이러니까 풍절음이 좀 적어진 것 같기도 하고요. 확실히 좀 패킹이 좀 확실히 단단하게 좀 체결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신형 스포티지 가솔린 1.6L 터보 모델을 시승해 봤는데요. 의외로 좀 조용하고 노면 소음도 없고 풍절음도 조용해서 꽤 괜찮은 색다른 경험이었던 SUV였던 것 같습니다. SUV 중에서 제가 여러 차종을 경험해 본 건 아니지만 훨씬 더 세단 같은 승차감을 보여주는 것도 좀 인상적인 부분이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신형 스포티지를 시승해본 샷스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